이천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주식시장. 벌써부터 심장이 쿵쾅거린다고요? 자, 그럼 우리 흥미진진한 주식시장의 세계로 한번 풍덩 빠져볼까요? 신나는 배경 음악과 함께. 야, 요즘 주식시장 어때? 친구가 물으면 이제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주식시장의 모든 것을 파헤쳐봅시다. 먼저 이번 주의 핫이슈. 뜨거운 감자처럼 시장을 달군 그 종목, 바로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입니다. 전기차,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과 함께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데요. 와, 이거 완전 대박 냄새 안 나요? 물론 마냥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죠. 금리 인상, 유가 변동 등 주식시장을 흔드는 예상치 못한 복병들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는 이런 리스크를 꼼꼼히 분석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거니까요. 이번 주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섹터는 바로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지원 정책과 함께 태양광, 풍력 관련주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다는데요. 혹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잠시 생각하는 듯한 제스처. 물론 투자에는 항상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판단은 금물. 기업의 재무 상태, 성장 가능성을 꼼꼼히 따져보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겠죠. 아시죠? 투자는 신중 또 신중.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주식시장의 주요 이벤트들을 한번 훑어볼까요? 시월 십사일 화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의 신규 투자 유치 발표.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해봅시다. 시월 십육일 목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 발표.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죠. 시월 십칠일 금 친환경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 발표. 어닝 서프라이즈가 있을지 아니면 흥미로운 표정으로. 어떠세요? 벌써부터 심장이 쫄깃쫄깃하지 않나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주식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밝고 긍정적인 톤으로. 물론 주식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정보와 분석, 그리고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함께 달려나가자고요. 파이팅! 배경음악과 함께 마무리.